지금 동지 팥죽을 끓이는데요. 이렇게 그 새알심을 먼저 저는 익혀요. 이렇게 새알심을 먼저 익히면 아주 쉽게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새알심을 먼저 이렇게 익혀서 동동 뜨면은 이제 팥 갈은 거를 넣겠습니다. 팥 갈은 거를 넣고요. 또 한 번 더 갈아야 되거든요. 소스를 더 넣겠습니다. 이렇게 서주고요. 먼저 아주 간단하게 끓이는 팥죽이에요. 새알심이 먼저 익어서 동동 뜨면 팥을 이제 갈은 것을 넣습니다. 아, <laughs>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사모님 그냥 하는 거야 지금. 이거 하는 거를 같이 찍으려고 그랬는데 도저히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<laughs> 요거 팥 이제 어느 정도 끓으면 먼저 이렇게 새알심을 다 익힌 다음에 이렇게 팥을, 팥 앙금을 넣으면 됩니다. 이 킬로그램 하니까 이만큼 나와요. 새알이 조금 적은 것 같으네. 음, 팥죽, 네. 동지팥, 오늘 동지인데 뭐 사람들은 애동지, 불교 믿는 사람들은 애동지엔 팥죽 안 끓여 먹는데요. 그, 근데 저희는 그런 걸 믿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저는 끓여요. 음. 그리고 또 팥죽이 영양도 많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팥죽 끓입니다. 지인들하고 같이 끓여 먹으려고 했는데 다들 바쁘셔서 그냥 끓여서 나눠 먹으려고 팥죽을 먼저 끓이고 있습니다. 제가 조금 전에 한번 또 끓여봤어요. 그랬더니 이 그 뭐지? 음, 팥죽을 그 새알심을 마른 가루를 갈아서 반죽을 했더니 계속 꾸덕꾸덕 하면서 그 물이 수분이 계속 불어가지고 그런지 팥 저기 새알심이 약간 쌉스름한 맛이 나네요. 저도 그렇게 마른 가루를 해본 건 처음인데, 그 한성대학교 있는데 가면 그 두 번째로 맛있는지 팥죽이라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그걸 흉내를 해봤어요. 그 집에 이렇게 넓적한 그 찹쌀떡을 거기다 넣어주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한번 흉내를 저도 내봤어요. <laughs> 세, 세 개만 한번 해봤어요. 이렇게 하면 끓이기가 아주 수월해요. 이거 다 익은 거니까 한번 보글보글 끓어올리면, 왜냐면 이 새알심도 제가 먼저 익게 익혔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간단으로 팥죽을 끓일 수 있답니다. 이 국자를 제가 다이소에서 요것도 이천 원을 줬거든요. 근데 너무 쓰기가 아주 편하고 좋아요. 여러분 집에서 팥 조금만 사다가 이렇게 좀 간단하게 한번 끓여보세요. 굉장히 편하게 어, 금방 끓여서 맛있는 팥죽을 해서 드실 수가 있어요. 음.
음, 간도 안 맞고 달지도 않고 그러네요. 이게 지금 묽은 것 같아도 조금 시간 지나면 이걸 좀 배져요. 맛있겠다. <laughs> 연재랑 아빠. 예, 집에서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. 요 새알심도 요새는 또 팔고, 방앗간 가면 새알심도 다 팔아요. 근데 저는 집에서 찹쌀을 갈아서 지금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먼저 어, 물, 물에다가 찹쌀 이 새알심을 먼저 익히세요. 그리고 난 다음에 팥 갈은 거를 이렇게 넣으면 돼요. 그리고 팥 굳이 걸릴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요즘에는 믹서기가 좋아서 믹서기에다 싹 가르면 음, 너무 좋네요. 새알이 너무 작은가 봐. 많다고 생각하고 했는데도 좀 싱거우니까 소금 좀 넣고요. 또 저는 설탕을 스테비아를 넣습니다. 아, 둥지에 돌아오나요? <laughs> 글쎄요. 한번 기다려 볼까요? 둥지에 돌아오나 안 돌아오나? 아. 아, 오늘 그럴 거예요. 왜냐하면 동지라 어, 저도 지인하고 어, 이거 좀 찍으려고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지인이 놀러 가서 이따 두 시나 넘어서 오신대요. 그래서 음, 제가 먼저 해서 오시면 팥죽만 드시는 걸로 하고 제가 먼저 끓였습니다. 음, 왜냐하면 점심에 또 우리 여기 가까이에 지인이 또 계셔서 지금 시어머니가 아흔여섯인데 병문안을 가셨어요. 다 갔다 오시면 음, 음, 시장하잖아요. 그래서 아유, 또 막내 며느리인데 시어머니 병간호를 다 그렇게 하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뜨뜻하게 팥죽 한 그릇 선물하려고 음, 끓이고 있습니다.
요거는 그 두 번째로 맛있는 팥죽집이 있잖아요. 저 한성대 있는데 가면 그 집 흉내를 내봤어요. 큰 떡을 한번 제가 이렇게 해봤어요. 이렇게 해서 뽀글뽀글 끓으면 팥죽이 다 된 거예요. 이 새알심을 먼저 끓는 물에 팔팔 익혀서 둥둥 뜨면 새알심이 다 익은 거거든요. 그렇게 저는 했어요. 이렇게 끓으면 다 된 거예요. 음, 간이 좀 짭짤한 것 같으네. 음, 간이 맞는 것 같아요. 어느 정도. 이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만 끓으면 드시면 되니까요. 새알심을 먼저 끓여서 음, 동동 뜨면 다 익은 거거든요. 그러면 거기에다가 팥물을 그냥 부으면 돼요. 그러면 물 더 안 타도 되고 새알심 끓은 물도 걸쭉하잖아요. 찹쌀물이, 찹쌀 저기가 나와서 그렇게 하면 돼요. 제가 먼저 여기를 조금 한번 끓여봤어요. 그래서 어, 좀 먼저 먹고 음, 지금 또 끓이는 겁니다.
벌써 다 됐어요. 이제 이렇게. 이러면 잘 눌지도 않고, <clears throat> 왜냐면 이 팥도 뜨뜻하고 또 그 새알심 데친 물이 뜨뜻하니까 새알심을 푹, 새알을 푹 익혀갖고 이렇게 보글보글 끓었지요. 이렇게 해서 다 됐습니다. 음. 끓어올렸지요? 어. 이렇게 끓으면 다 된 거예요. 어, 이렇게 해서 이제 아, 미라클님, 음, 예, 팥죽 끓이고 있어요. 오늘 동짓날이라. 오늘 애동지라 불교 믿고 그런 분들은 안 끓여 드신다는데 팥떡을 먹는 날이래요. 근데 저는 지금 그런 걸 안 믿으니까 그냥 이렇게 팥죽을 끓였습니다. 그리고 끓였어요.
새알이 다 뭉그러져 버리네. 너무 끓여서. 네, 이렇게 다 됐습니다. 이제 어, 먹으면 돼요. <laughs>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렇게 많이들 들어와 주셔서. 네, 어, 다음에 다시 또 뵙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또 주말 첫날 잘 보내시고요. 행복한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저는 이제 팥죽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